아, 말 나온 김에 예능 출연하는 것도 참 이게 좋은 기회란 말이죠 예능 출연에는 가장 필수인 게 있죠 바로 개인기인데 그렇습니다 오늘 첫 예능을 위해 준비한 개인기가 있을지 제가 한번 준비해온 개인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, 좋습니다 네. 오, 다 나오네, 제유는 근데 이, 단점이 예열 시간이 필요해요 네, 아, 예, 예. 예열 예열한... Thinking about 지금 켰어요

TMI 뉴스 나왔나요? 첫 예능인데 잘해야 돼, 잘해야 돼. 오, <웃음> 와, <웃음> 잘 군네. 진구야, 진구야. 진구야, 진구야. 잘 군네. 자 진구를 좀 해주세요. 예. 네. 나 진구요? <laughs> 도라에몽 나왔으면 <laughs> 도라에 진구 도, 나와야지. 도라이몽. <웃음> <웃음> 똑같아요. 똑같아요. 우리 우기 씨도 개인기 네네 네. 어? 네 어? 어? <웃음> <뭐야>. <웃음> 어, 야 뭐야? 저 친구 너무 순수해요 <laughs> 파이팅. 어, 몸 풀고. <laughs> 무슨 댄스죠? 리 네, 걸그룹 댄스 메들리를리비리습니다 예, 아, 진짜 잘해요. 아, 진짜? 우리 우리 우리

Music Network. Mnet.